자, 이번에는 오백오십일 번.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. 에프 영이랑 에프 삼이 영이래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 m에 대해서 에프엠이 영보다 큰 사건을 A라 한대. 어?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서 F에 얼마나 써도 영보다 큰 거는 M은 주사위 눈이 나오는 거잖아, 맞지? 영하고 삼이니까 일 넣었을 때 영보다 크고 이 넣었을 때 영보다 크고 삼이면 영이고 사 넣었을 땐 영보다 작고 이렇게 했네, 맞지? 아, 일하고 이네. 그때 나오는 M 값은 일하고 이밖에 없어. 영보다 큰 것은. 그러면 그 사건을 A라 했으니까 피에이가 얼마야? A가 나올 확률이 여섯 개 중에 일, 이가 나오니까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. 한 개의 주사위를 십오 회 던지는 독립실험 시행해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할 때 이엑스의 값을 구하시오. 이 A는 아, X, X. 확률 변수 X라는 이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르지. 몇 번 던진대? 열다섯 번 던지는데 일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 했네. 이엑스 구하시오. 얼마입니까? 오 되겠네.